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이광재 국무총리설, 김용빈 SNS에서 후임 국무총리에 이광재가 썰이 나온다. 총리 후보자가 다음 주 발표 전망인데 이광재가 후보에 올라온다. 요거는 이제 투명하게 보이지 않냐? 이광재는 완전 내각제 개헌 세력, 여시재 의장에 홍석현의 꼬봉, 삼성의 꼬봉, 문재인의 꼬봉. 친노파리 해서 권력 누렸지만 노무현과 반하는 적폐와 한몸이 된 유명한 인간 아니야? 이광재는 안희정과 함께 노무현의 죽음 팔이해서 권력을 칼지게 누렸지. 근데 이광재는 삼성 예전에 2002년에 24년 전에 6억을 받았어요. 삼성으로부터. 24년 전에 6억이면 지금 수십억 아니야. 그러면서 이재용 사면을 주장하고, 그러면서 여시재라는 게 이게 말이 좋아 좌파 우파 진영 대립 없이 대한민국의 좋은 미래를 위해서 함께하자 하지만 여시재의 최종 끝판왕은 홍석현이야. 한샘그룹 회장이 대표라고 하지만 진짜 최고봉은 홍석현이라고. 요게 좌파 우파 밀접 불확실 다 같이 하나가 돼서 내각제 개헌하자는 게 최종 목적이라고 난 봐. 여기 이광재가 여시재 원장하고 안희정도 있었네. 나경원도 있고 남경필도 있고 아직까지 설치는 김부겸도 있고, 노무현의 죽음에 울면서 노무현 시체팔이해서 권력 누린들이 빨간 넥타이하고 이명박하고 환하게 웃으면서 사진 찍잖아. 노무현의 죽음에 가담한 게 배후 세력이 이명박 정권과 문재인 문파라고 난 보거든. 의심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의심한다고 죄는 아닐까? 얘들은 노무현을 죽이는 세력 중 하나인 이명박과 어떻게 이렇게 환하게 사진 찍을 수 있을까? 돈과 권력이 대단한 거라고. 또 이광재는 삼성의 이재용 사면해야 된다. 이거 국가 전략 차원에서 필요하다. 이재용이 깜빵에 있으면은 진짜 삼성의 실적은 역대 최고치를 막 넘어서고 주가도 막 폭등하고 그러는데 이재용이 깜빡에서 나오면은 삼성이 실적이 안 좋아. 근데 무슨 국가 전략 차원에서 필요하다냐. 이재용이 없으니까 더 잘 나가더만 삼성이. 또 이광재와 함께 이낙연이 이명박 박근혜 사면 건의하겠다 했었고, 박재호랑 이광재가 대선 코앞에 두고 골프 치고 놀았지. 일개 정당의 최종 목적은 정권 획득이야. 대선이 가장 큰 전쟁이라고 민주당에서. 근데 이재명의 대선을 쌩까고 골프를 치던 이를 국무총리로 임명한다는 거는 윤석열이 이재명 죽이게 하는 적폐랑 한 몸이야. 문재인과 윤석열은 또. 그래서 박지현 비대위원장을 앉혀서 민주당을 나락으로 가게 하고 페미 묻게 만들고 미친게 만들었던 게 이광재의 작품이야. 이광재가 강원도 원주의 친구 딸 박지현을 비대위원장을 밀어서 앉혀놓고 민주당 페미 이미지 구축시키게 하고 표 떨어지게끔 하는 미친 짓 한 거지 이광재가. 이게 문재인의 오른팔 중 하나야. 양정철도 오른팔이지만 얘도 오른팔이야. 문재인의 오른팔을 국무총리로 임명한다는 것은 거시기 한 거지. 파블라 채널 요즘에 폼이 좋아. 노무현 대통령 서거 15주기 5월 19일 했다고 하는데 봉하마을에서 이광재가 갔대요. 또 시사타파 이종원도 갔댄다. 이경, 이은영, 장용진. 내가 노무현을 너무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인데 내가 이런 노무현 죽이게 하는 배후 세력들이 있는 들이 노무현 팔이하면서 아직도 설친다는 게 내가 꼴 보기가 싫어. 원래 시체팔이 잘하는 게 이 좌파 운동권 세력들이야. 공산주의 끝까지 시체팔이해.